여러분, 저는 숙소에 짐을 놓고 이제 나왔어요. 밥을 먹으려고 나왔는데 가격이 노점상인데 센트럴 이십일이랑 가격이 비슷해요, 보면은. 아, 센트럴 이십일 가고 싶다. <laughs> 아니, 노점상이랑 가격이 진짜 노점상이 더 비싸요, 진짜 오히려. 더 센트럴 이십일이 더 싸요. 훨씬 더 싸고 맛있어요. 뭐 먹어봐야겠지만 지금 아무것도 일부러 안 찍고 나왔거든요. 뭐 찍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이 근처에서 먹고 여기 앞에 커피숍 하나 아까 오면서 봐가지고 거기 갈려 했거든요. 그냥 귀찮아서. 아니, 어디 들어가서 먹고 가야 되냐. 아, 덥다. 저는 여기서 이제 점심을 먹으러 왔어요. 그냥 가다가 귀찮아서 여기 보이는 데 들어왔거든요. 주문은 했고 이게 물이래요. 여름물. 이렇게 떠먹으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정수기는 아닐 거예요. 그래서 저걸 잘못 먹으면 배탈 날까 봐 저건 안 먹으려고요, 그냥. 아, 이거는 파는 물인가 보다. 저거는 무료물이고. 음. 가격이 그 센트럴 몰이랑 차이가 얼마 안 나요. 센트럴이 진짜 싼 거였어요. 아, 사와디카. 오케이. 아, 오케이. 이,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카오소이? 카오소이라는 걸 시켰는데, 음, 우선 냄새는 괜찮아요. 먹어볼게요. 뭐야, 이거는? 이건 라임이랑 양파랑 얘는 정체를 모르겠어요. 간장, 간장인가? 뭐지? 이게 고추기름? 국물에 좀 넣어서 적셔 먹어야 맛있다고 해서 살짝 담그고 있어요.
<coughs> 면이 엄청 꼬들꼬들한데 진짜 꼬들꼬들해요. 약간 딱딱할 정도로 약간? 이걸 먹을게요. 이걸 먹어봐야 된다니까? 음, 카레맛, 카레맛. 아, 진짜 귀엽다. 여기가 그 아카야마 커피? 거기에요. 매장 인테리어도 되게 깔끔하고 심플해요. 직원분들도 엄청 친절하고 이 케이크도 파는데 다음에 코코넛 케이크 이거 먹어보려고요. 맛있어 보여요. 자리는 방금 실내랑 이어져 있는 거 아니고 건너편에 저렇게 방이 하나 더 있고 실내 있고 나머지는 실외예요. 아, 이 오빠 봐요. 너무 귀여워요. 진짜 미쳤어. 너무 귀여워. 와, 진짜 너무 귀엽다. 헐, 진짜 애기 있으면 사다 주고 싶다. 너무 귀여워. 어, 여기 다 너무 귀여운데? 지금 여기 다른 가게 왔는데 여기가 라탄백 종류가 더 많아요. 아, 너무 귀엽다, 나. 근데 주인분이 안 계세요. 문이 안 열려있어. 이쁜데? 이쁜 거 진짜 많다. 아, 잠깐만. 여기 백 이쁜 거 너무 많아요. 귀여워요. 문 안 열려있네. 보여요? 오빠 있어요, 오빠. <laughs> 아, 마야몰에 왔어요. 치앙마이에서 이제 크고 그나마 쇼핑몰이라고 불리는 마야몰에 왔습니다. 아, 시원해, 시원해. 아, 시원해, 시원해. 아, 약간 센트럴 이십일이랑 느낌이 비슷하다. 진짜 너무 더워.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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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겁나 더워. 역시 시원한 데가, 시원한 데가 짱이에요. 여기는 치앙마이 스타벅스인데 컵들이 되게 알록달록하니 이쁘네요. 이렇게. 이게 막 치앙마이 원두도 따로 있고 컵들. 여기 푸켓, 파타야, 치앙마이, 방콕, 타일랜드 웬만한 거 다 있어요. 또 한정판 같은 건가 봐요. 어, 되게 이쁘다. 이쁜 거 되게 많다. 귀엽다. 이거 튜브 모양 컨셉으로 나왔나 봐요. 이렇게 귀엽네. 근데 무거워. 음. 메뉴는 한국이랑 비슷한가? 지금 누가 팔고 있대요? 한국에서 뭐 팔고 있는지 몰라서 모르겠다. 메뉴 이건가 봐요. 트리플 모카랑 다크 캐러멜 이런 거 있네. 됐다. 이제 스타벅스 다 봤다. 나가자. 여기 가는 길에 제가 땡모반 엄청 먹고 싶었거든요. 근데 땡모반 파는 데가 의외로 없는 거예요. 원래 다른 데를 갔는데 거기가 문을 닫아갖고 안 팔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가다가 다른 데 왔는데 어, 여기는 이거 땡모반 삼십오 바트예요. 이 정도에 수박 많이 넣어주셨어요. 보이세요? 땡모반 이렇게 수박 진짜 맛있어요. 완전 달고 시원하고 맛있어요. 음. 사실 그 센트럴 이십일보다 좀 비싸가지고 살까 말까. 아, 조금 센트럴 이십일보다 십 바트 비싸요. 센트럴 이십이 이십오였으니까. 근데 맛있어요. 지금 더워서 그런 거 눈에 안 보여, 지금. 음, 너무 좋아요. 음, 너무 시원해 진짜. 땡모반 진짜 일 일 일 땡모반 해야 된다니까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음.
그러면 넘치게 담아줬어요. 너무 맛있어. 땡모반은 사랑입니다. 여러분 태국 오면 땡모반 꼭 드세요. 음. 음.